자유를 지키는 그런 역할에 어떻게 보면 지휘관이죠, 일종의 그런 생각으로 여기 계신 분 다 그런 같은 마음인데 국군 통수권자가 그야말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네. 네. 음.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도 나온 걸 잠깐 보니까 그래 만족스럽지 못해서 김대중 칼럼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 자유국민이 하고 싶은 말 좀 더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나타나지 않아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지난번에 우리 윤 대통령께서 그야말로 한미일 정상회담 자유를 갖다가 지켜야 되겠다.
네. 네.
그 다음에 그 전에 한미 정, 워싱턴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핵을 갖다가 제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에 힘을 모아야 되겠다. 정말 자랑스럽고 좋았던 거죠.
네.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지만 조금 돌아와서 국내로 한번 보시자. 이제.
네.
국내로 봤을 때는 대통령이라는 직책도 있지만 국군 통수권자로서의 역할을 갖다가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의 자유가 유지되느냐, 안 그러면 연방제, 고려 연방제, 그야말로 김정은의 속국이 되는 이런 기로에 서 있는 이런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는 그야말로 우리 국민이 요구하는 상황에 대해서 음. 잘 듣고 이제는 지도 방침을 좀 바꿔야 되겠다. 음. 그야말로 자유를 지키는 막 이렇게 부드러운 모습이 아니라 적군에 대해서는 맹수가 돼야 되고 맹견이 돼야 됩니다.
음. 음.
애완견이 아니다. 아침하는 애완견이 아니고 맹수가 돼야 된다.
그렇죠. 네.
국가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가에 충성하는 충견이 돼야 된다.
음.
우리, 우리 지도자는 그렇게 돼야 된다.
네.
마 여기서 오늘 우리 어, 이 모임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지만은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지도자가 또 국가의 통수권자가 안보적으로 이렇게 심각한 위기에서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
네. 음. 네. 네.
방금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의 기밀을 갖다가 북한 적장에게 넘겨주는 것은 국가의 반역범으로서 단죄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
네.
다음에는 우리 국민이 전산 전문가라든가 국민이 모두 생각할 때 지금 현재 세계는 음. 그야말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는 자유보다는 음. 공산화로 지금 진행하기 위해서 이 전략으로 해가지고 그런 부정선거도 지금 자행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전산 전문가 또 네.
네.
일반 전문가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것도 음. 조사가 지시가 돼야 된다. 음. 그다음에 우리 역사 진실 찾아야 됩니다. 음. 내 군인으로서 평생을 했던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 역사의 진실을 찾아줘야 됩니다.
네. 네.
통수권자 대통령.
네.
어, <clears throat> 저 박승부 장군님 참 평소에도 음.
제가
전략의 대가로다가 제가 존경하고 있는 건데 정말 핵심적인 사항을 지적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제가 지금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요번에 사일공 총선이 음. 확실히 부정선거였다는 증거가 음. 다 나왔습니다. 목사님이 아시는 바와 같이 자유통일당에 대한 비례대표 전수조사에서 확인이 되었고, 또 장대현 박사 등 전문, 전산 전문가들이 이거는 틀림없이 부정일 수뿐이 없다.
다 나왔어. 그럼요. 네. 음.
아, 또 에이아이에 대해서 질문을 해봐도 에이아이도 그런 통계가 나온다는 것은 무조건 조작된 것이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그런데 저들이 실수한 것이 지자체 선거에서는 저들이 부정선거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도표 그려진 것이 사전투표하고 본투표에 그 갈 도표를 그려보면은 음. 전부 X로 그려지는데 지자체 선거에 한 것만 수평하게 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정선거 안 하면 수평하게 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건 자유우파가 많이 당겨졌습니다.
네.
이것은 분명히 부정선거라는 증거가 확실히 발견되는데 이 부정선거는 지금 국회의원 누가 몇 명 어느 당에서 걷어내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국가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그거하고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 목사님이 다행히 부정선거를 이렇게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에, 목사님은 대한민국 애국 세력의 중심에 계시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지만은 이걸 아직 모르는 국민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확산시켜 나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